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영천시 북안면에 위치한 벽돌 슬라브 주택이며 대지면적 삼백일 제곱미터에 건면적 칠십일 제곱미터로 구성되었습니다. 주택 옆 넓은 텃밭이 구성되며 내마당 안에 주차도 두 대 정도 가능합니다. 창고도 구성되며 주택은 큰 수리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마당에는 아담한 창고까지 구성되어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주택 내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까지 주인이 거주했던 주택입니다. 건평은 스물일곱 평이며 같은 평수와 비교해도 훨씬 넓게 빠진 주택입니다. 주방은 독립된 구조이며 싱크대도 깔끔하여 교체는 안 해도 되겠습니다. 주방이 넓고 창문도 커서 환기 걱정 없으며 외부로 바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욕실이 구성되며 전체적으로 세단장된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는 큰 수리보다는 벽지 정도만 교체해도 충분해 보입니다. 안방도 사이즈가 넓고 시원하게 큰 창문이 남쪽으로 나 있어 채광이 좋습니다. 칠십일 제곱미터의 남향 벽돌 슬라브 주택입니다. 북안 아이씨와 차량 십 분 거리에 위치하며 마을까지 버스가 다녀 교통이 편합니다. 넓은 마당에 바로 주차 가능하며 텃밭이 넓게 구성되었습니다. 바로 입주 가능하며 매매가격 구천만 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오전 아홉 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